있습니다. 오늘 또 마지막 날 특새에 우리가 함께 주님의 고난과 또 주님의 장례 그리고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장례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흉악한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장례가 남았는데 오늘 이 장례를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그 루터 잭슨이라는 재벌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럴 때 이 장례식장은 완전히 막 꽃으로 다 뒤덮이고 그리고 유명한 가수들이 와서 조가를 부르고 그리고 수많은 그 뭐 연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와서 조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족이 있는 가족실에 가보니까 그 가족실에는 눈물을 한 방울도 안 흘리는 두 사람만 딱 거기에 남아있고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한 장례식 같고 그리고 겉으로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이 축하, 또 위로하는 그런 장례식 같지만 실상은 정말 가슴 아파하고 눈물 흘리고 아파하는 가족은 둘밖에, 그 눈물도 안 흘리는 그 가족이 둘밖에는 없었다. 이거 뭐예요? 얼마나 초라한 장례인가, 얼마나 안타까운 장례인가 보여주는데, 그런가 하면 오늘 우리나라에 아, 여러분 우리도 갔, 갔다 왔지만 문준경 전도사님이라는 그 여자 그 전도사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김구 선생님의 장례식보다도 사람들이 더 많이 왔다. 예, 이거는 역사적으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문준경 전도사님 장례식 때는 김구 선생님 장례식보다도 사람들이 더 많이 왔다. 그게 가족들이 아니라 그 목포나 이런 신안에 그 수많은 사람들, 그 전도사님으로부터 영향을 받고 그리고 구원함을 받고 그리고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이 다 몰려나와서 그 장례를 치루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지막에 내가 지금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마지막에 장례를 치룰 때 주변의 사람들, 가족들이 나의 장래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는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거는 죽어서 되는 일이 아니라 살아서 형성되는 일이에요. 살아서. 살아서 준비가 되어지는 일인데, 오늘 예수님의 장례식에도 보니까 두 부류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십칠 절입니다. 시작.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어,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의 장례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준비한 사람이 없어요. 어느 누구도 준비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지금 그냥 저물 때까지 예수님의 시신이 있었던 거죠. 어, 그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아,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죠. 어, 이 아리마대라는 것은 지역을 말하는 거고, 요셉이라는 이름이 흔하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렇게 어디 사람 이렇게 붙이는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에, 알려지지는 않지만 부자다. 이거는 에, 성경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이제 열두 제자는 아니에요. 베드로나 안드레 같은 열두 제자는 아니지만, 아, 그 당시에 아, 뭐 칠십 인의 제자도 있었고, 또 아니면, 아, 거기엔 속하지 않지만 예수님의 제자도 따라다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였을 것이라고, 어, 여겨지는데, 어쨌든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라 이렇게 불려졌는데, 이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갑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그 몸을 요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시신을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자기의 무덤, 자기가 준비해 놓은 무덤. 옛날에 부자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우리가 어느 정도 되는 분들은 이제 요즘은 그것도 별로 없지만 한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수의를 많이 준비해 놓으셨잖아요. 좀 여유가 있고 이러신 분들은 수의를 준비해서 내가 죽거든 여기에다 싸서 뭐 묻어라 뭐 이렇게 아, 말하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 부자들은 거의 다가 자기 무덤을 하나씩 갖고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정말 그, 어, 우리도 모르게 그 죽음에 대해서 되게 우리도 애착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나는 죽으면 어떻게 뭐 뭐라고 막 이게 사실은 죽으면 뭐 아무것도 남는 거 없잖아요. 근데도 우린 죽음에 대해서 너무 많은 애착을 가져요. 그래서 뭐, 에, 뭐 묘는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어떤 부분이 있는데, 에, 새 무덤을 준비를 딱 해놨단 말이죠. 그런데 그 자기가 들어가려고 했던 그 무덤에 예수님을 옮겨놓고 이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장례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개인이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의 의, 요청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자기가 나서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할 때에 자기도 해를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제자들이 다 도망갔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다 도망간 그런 가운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와서 예수님의 그 시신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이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진짜 이런 일을 하려면 누가 했어야 될까요? 누가 해야 돼요? 예, 제자들이 해야죠. 베드로가 나서갖고 해야죠. 뭐 이렇게 하면 정말 그 책임을 맡은 사람들, 그 책임을 질 만한 사람들이 그 일을 행하는 것이 맞는 거죠. 사람은 어디에서나 자기가 질 만한 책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집에서는 뭐 가장이면 가장의 책임, 아내면 엄마의 그 책임, 또 뭐 학교면 선생님의 뭐 책임, 뭐 어떤 이런 게 있잖아요. 나라면 그 뭐 나라의 어떤 책임, 다 자기에게 걸맞는 책임이 있단 말이죠. 예, 걸맞는 책임, 그 책임을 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느 누구 하나 도망갈 생각이나 했지, 예, 예수님의 장례를 책임지려고 했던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것을 예, 옆에서 보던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직접 나서서 누구 보고 하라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베드로 찾아가갖고 좀 예수님이 장례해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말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직접 가가지고 빌라도에게 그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면서 장례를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왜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요셉이 어떤 근거로 이렇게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수 있었을까? 준비하지 아니한 사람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평상시에 준비가 되지 아니한 사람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요셉은 예수님이 내가 죽으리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실 때에 요셉은 그걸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그 말씀도 기억을 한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이제 죽으시고 주님이 이제 살아나실 건데 아무렇게나 죽으시고 아무렇게나 살아나셔서 되겠는가? 돌아가시는 거야 비참하게 돌아가셨지만 우리가 부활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야 되겠다라는, 아마 이 요셉이 죽으신 분을 깊이 매장하기 위하여서 장례를 치른 게 아니라 다시 부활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장례를 준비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무엇을 못하겠냐 말이에요. 사람들이 헌신하지 못하는 이유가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서 끝나니까, 여기서 다니까 헌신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내가 특별히 수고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여기서 다 끝인데. 그런데 다시 부활한다고 하는 그런 부활의 신앙이 있다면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또 부활해서 만나게 되고 부활해서 또 하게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신도 하고 그러니까 수고도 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이 부활의 신앙이 있으면 예수님의 장례도 준비하고 예수님의 부활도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부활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왜 나만 고생하냐, 왜 나만 헌신하느냐, 왜 나만 애쓰느냐, 이런 신앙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부활하실 때 반드시 주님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급도 주시고 그리고 책망도 주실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저희들이 그 부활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으로는 부활이 있고 우리의 입으로는 부활을 준비한다고 하지만 현실 속에서는 부활을 하나도 준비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군 생활을 하는데 아주 나쁜 고참이 그 쫄병들을 맨날 괴롭혀요. 그리고 아주 못살게 괴롭혀요. 아주 잔인하게 그렇게 해요. 여러분, 그러면 쫄병들이 속으로 뭐라고 얘기할까요? 제대하고 보자. 그죠? 제대하고 보자.
진짜 제대하고 어디 길에서 만나면 어떻게 하겠어요? 진짜 제대하고 찾아가갖고 나 군대 있을 때 나 괴롭혔지 이러고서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에 그런 걸 생각한다면 그렇게 심하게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나중에 또 사회인으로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서로 유익되게 하고 서로 좋게 해야지. 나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완전히 내가 고참이라고 해갖고 완전히 그 사람을 그렇게 해놓으면 여러분 나중에 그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다른 사람은 수고해도 나는 수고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은 헌신해도 나는 헌신하지 아니하고 그냥 내 몸만 사리고 그렇게 지내면 나중에 천국에 갔을 때 주님 만났을 때 주님께서 기억하시면 어떻게 하냔 말이죠. 오늘 이 요셉은 부활의 주님을 바라본 거예요. 죽으셨지만 그래서 자기의 무덤도 드리고 자기가 가서 예수님을 모셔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자기가 묻혀야 되는 그 준비된 무덤에 예수님을 모셨단 말이죠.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부활의 신앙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 책임을 다하고 헌신을 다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부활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지 못하도록, 예수님 부활하면 안 되니까 부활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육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육십이 절입니다. 시작. 네, 여기에 보니까 준비일 다음 날은 뭐냐? 여기서 뭐가 준비일이냐? 아, 바로 안식일 전날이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준비일 다음 날 이렇게, 에, 표현을 하는데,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에, 이제, 에, 온 힘을 다 썼는데 이들이 모여서 빌라도에게 모여서 의논을 합니다. 뭐라고 의논하는가 하면 육십삼 절에 보니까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에 뭐 무슨 말을 기억한다고요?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 말을요, 이들이 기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기억한 했는데 이제 걱정이에요. 뭐예요? 야, 우리가 죽였는데 살아나면 어떻게 돼요? 난리가 나는 거죠. 살아나면 여러분 죽으라고 죽였는데 살아나면요, 그게 얼마나, 예, 끔찍한 일이 되겠습니까?
정말 있잖아요. 죽이려고 죽였는데 안 죽으면요, 그것처럼 괴로운 게 없어요. 근데 죽었는데 또 다시 살아난다? 이건 너무 괴로운 거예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쥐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쥐를 죽이는데요. 이게 세게 때려야 죽잖아요. 근데 이 제가 이게, 이게 마음이 약해갖고 세게 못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빗자루로 내리치긴 내리치는데 힘을 실어서 못 내리치고 그냥 건들기만 하니까 이 쥐가 죽지는 않고요. 팔딱팔딱 뛰기만 하고 그러는 거예요. 한 그 쥐 한 마리를 죽이는데 한 한 시간을 갖다가 걔랑 나랑 씨름했는데 내가 죽겠더라고요. 좀 빨리 죽으면 좋겠는데 죽질 않는 거예요. 와, 정말 한 시간, 한 뭐 그 정도 막 씨름을 하는데요. 진짜 식은땀이 다 나고 막 그냥 뭐 눌러도 안 죽고 때려도 안 죽고 뭐 그냥. 예. 그런데 만약에 사람을 죽였는데 부활을 했다. 여러분, 이거는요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저 부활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면 안 돼요. 이들이 그걸 기억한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신다라는 걸 기억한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늘 같이 있었던 제자들은요, 부활한다는 걸 생각도 안 해요. 그냥 낙심하고 그냥, 도, 그냥 도망가고 그냥 그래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 부활하는 걸 생각하고 있단 말이죠.
아멘.
네.
주여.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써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해야 될 것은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예수 죽인 사람들은 예수님 부활한다고 믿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막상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않고 준비도 하지 않는다.
주여.
재밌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교회 옆에요, 그냥 술집이 있어갖고 맨날 밤새 떠들고 막 이래갖고 교회 가요 맨날 작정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저 술집 좀 없애주세요. 저 술집 좀 좀 없애주세요. 막 기도를 해요. 어느 날 술집 주인이 목사님에게 찾아온 거예요. 하도 우리를 못살게 굴어서 우리가 딴 데로 간다고.
아멘.
그랬더니 목사님이, 우리가 언제 못살게 굴었습니까? 맨날 우리 떠나게 하라고 기도하지 않았냐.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떠난다고.
아멘.
예. 그랬더니 기도한다고 다 되냐고.
주여.
네. 그럼 왜 기도했어요? 네. 기도한다고 다 되냐고. 그럼, 그러면 예수 안 믿 술집 주인은 기도가 응답됐다고 그리고 자기가 떠나고, 기도한 사람들은 기도하면 다 되냐고 말하고, 그러면 여러분 누가 더 믿음이 큰 거예요? 술집 주인이 믿음이 훨씬 더 큰 거죠.
아멘.
네. 창피한 거예요. 우리는 부끄러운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죽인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고 그리고서 예, 있었는데 막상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뭐 부활하는지 안 하는지 생각도 없었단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옆에 함께 달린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죠? 예, 강도들, 행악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처음에 십자가에 달렸을 때는 같이 예수님하고 십자가에 달려서 뭐라 그래요? 막 조롱해요. 야, 니도 구원 못하면서 누구를 구원한다고 그래? 막 이러면서 막 조롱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의 이 돌아가시는 모습을 쭉 지켜보던 이 행악자들은 중에 한 사람은 어떻게 돼요? 마음이 바뀝니다. 마음이 달라집니다.
아멘.
예, 예수님의 메시지가 기억이 나고 그 예수님의 그 부활의 소망이 이제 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아멘.
이제 예수님을 이제 보면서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이 행악자가 뭐라고 그랬느냐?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시거든. 여러분, 당신의 나라가 어디예요? 천국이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부활한 몸으로 가는 곳이잖아요. 지금 죽음으로 끝난다는 생각이 자기들에게는 있었는데 바뀐 거예요, 그게. 그래갖고 당신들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어떻게 나를 어떻게 해달라고요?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나를 기억해달라. 당신의 나라에 천국에 임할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소서. 이게 뭐예요?
아멘.
나도, 나도 부활하길 원합니다. 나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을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 고백 아니겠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예, 부활의 소망은 십자가 뒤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나지 않고서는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금요일 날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하는 그런 날인데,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 같으면 우리가 이렇게 특새할 필요 없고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삼 일 후에 부활절이 있단 말이죠. 삼 일 후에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단 말이죠. 그 주님을 저희들이 소망하면서 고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이 있는 사람처럼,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처럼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준비를 지금 이때에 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모습, 인정받을 만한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만한 그런 자세와 준비가 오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그날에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말씀을 통하여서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부활을 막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고 부활을 또 이루려고 하는 그런 심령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생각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시작함을 저희들 믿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으로 저희들 부활을 준비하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한 성도들 몸도 마음도 심령도 연약한 심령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진로와 학업과 그리고 직장과 결혼